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사입니다. 엄사장이 간다! 네, 오늘 제가 촬영해 드릴 곳은요, 천안 시내 한복판에 신세계백화점도 걸어서 갈 수 있는 요 위치 좋은 곳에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걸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바로 요곳입니다. 열 평 정도의 상가가 있기 때문에 뭐 배달 음식점이나 작은 공방이나 뭐 나만의 가게를 점포를 운영하면서 네, 이십오 평 정도 되는 단독주택에 거주하시는 곳, 아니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곳인데요. 땅 모양부터 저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대지는 육십오 평입니다. 신부동에서 육십오 평 대지를 가진 거는 또 꽤나 네, 넓은 건데요. 육십오 평의 대지를 가진 곳이고, 차선이 교차를 충분히 할 수 있는 큰 대로변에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신세, 여기 신세계백화점도 가깝지만 도솔 노블시티 동문 굿모닝힐 아파트 바로 입구에 붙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여기가 이천오백 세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변에 이제 뭐 대학생들도 워낙에 많고 신부동의 수요 임차는 수요는 널 뭐 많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여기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 주셨죠. 어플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올려놨습니다. 매물번호 일육팔구팔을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는 육십오 평, 건물은 사십일 평인데요. 어, 부장님, 저희 건축물 대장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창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택이 한 이십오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앞쪽에 바로 대로변에 붙은 여기가 네, 상가가 이제 열 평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하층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시멘트 벽돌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이쪽이 또 햇빛이 촥 받기 때문에 어, 햇빛이 안 들거나 그러지는 또 않더라고요. 그리고 입구가 이제 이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상 어, 여기 지금 상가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열 평 정도의 상가, 뭐 개인 뭐 네일샵이라든지, 네, 여기 이제 아무래도 초등학교도 가깝고 뭐 네일샵도 괜찮을 것 같고, 배달집은 뭐 워낙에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방 같은 거, 네, 열 평 정도로 소소하게 할 수 있는 네, 사장님들이 오셔서 주택에 거주하면서 여기 공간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안쪽으로 한번 저랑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가스까지는 밑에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도시가스는 요 집은 따로 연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시가스까지는 들어왔지만 연결을 하셔야 합니다. 우선 집의 자체 느낌을 한번 보면 열 평 정도, 그 다음에 단층에 이십오 평의 주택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상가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어, 완벽하게 리모델링이나 이런 것들은 다 하셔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매매 금액은 삼억 삼천입니다. 안에 구조를 보면요, 충분히 화장실 같은 거 다 만들 수 있고 수도나 이런 것들은 다 빼놓으셨고 전기까지 다 빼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샤시라든지 전반적으로 모두 다 리모델링을 조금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공간의 개념을 한번 좀 봐드릴게요. 보시면, 어이구, 보시면 오 점 일 미터에 오 점 일 미터, 네, 삼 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안쪽의 구조 역시도 한번 봐볼게요. 삼 점 육 미터에 네, 삼 점 팔 미터네요. 네, 그래서 여기가 한 열 평 정도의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위치는 아주 끝장납니다. 주택을 한번 봐드릴게요. 우선 여기가 길쭉하게 대지가 육십오 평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앞쪽으로는 텃밭을 그냥 길쭉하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다 단층이고 얘가 지금 큰 대로변에서 두 번째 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햇빛이 안 들어올래야 안 들어올 수 없는, 네, 대로변에 붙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한 번 더 또 올려서 주택을 지었기 때문에 사실상 네, 햇빛은 잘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쪽에 내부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시죠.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중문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 네, 중문도 설치되어 있지만 안에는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셔야 합니다. 네. 다른 집에 비해서 거실이 조금 널찍한데, 만약에 다육이 같은 거 키우시거나 화분 뭐 이게 꽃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베란다 쪽이 공간이 여기가 조금 넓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공간에서 네, 뭐 다육이도 키우시고, 네, 햇빛도 잘 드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공간을 잘 살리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거실 부분에 네, 한번 크기를 제가 봐드릴게요. 여기 공간이 사 점 팔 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사 점 팔 미터, 네, 여기가 사 미터입니다. 사 점 팔 미터에 사 미터 공간이고요. 방은 총 세 개인데요. 네, 요쪽에 방 하나 있는데 방 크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칠 미터에 네, 이 점 팔 미터입니다. 삼 점 칠 미터, 이 점 팔 미터. 그리고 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화장실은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홍인구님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네, 여기 작은 방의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드릴까요? 네, 이 점 육 미터에 네, 이 점 사 미터입니다. 이 점 육 미터, 이 점 사 미터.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넓은 네, 안방이 나오는데 네, 여기 공간 한번 볼게요. 단층 구조의 이십오 평이다 보니까 뭐 아파트 이십오 평보다는 훨씬 더 큰 느낌이 지금 들고 있어요. 삼 점 육 미터에 사 점 이 미터의 공간이 나오고 거실과 부엌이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가 부엌 공간인데 창문 두 개로 되어 있고 네, 다 뜯어서 리모델링 하셔야 합니다. 네, 이 점 오 미터에 네, 삼 점 육 미터 공간입니다. 저희 오케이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마지막 한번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건바이 아저님. 저희 네이버 카페 좀 들어보세요. <laughs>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하면 요 평수 기억하시면 됩니다. 육십오 평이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는데요. 짜자잔. 네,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날 그날 네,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랑 같이 네, 댓글도 다시면서 네, 소통 창구를 저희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임대인 연합회 활동으로 아 <laughs> 그런가요? 우선 저희 오늘 소개하는 매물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오케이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일육팔구팔이고요. 매매금액 삼억 삼천이고 여기는 신부동 네, 시내 한복판에 있고요. 어, 동물 로봇시티 아파트 바로 입구 앞쪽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지는 육십오 평, 건물은 사십일 평이고 도시가스는 연결만 하시면 되고 사용승인일 천구백팔십삼 년도 건물이고 요거 클릭 요거 있잖아요. 이렇게 딱 클릭하면 평수가 이렇게 바뀌어요. 네. 그리고 소매점, 하나는 소매점으로 되어 있고 하나는 주택으로 되어 있고 지하는 창고가 있습니다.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정보를 쫙 써놨습니다. 오늘 온 곳은 제가 여기입니다. 끝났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땅값에 나왔습니다. 어, 저희 매물 등록하는 방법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인데요. 주소, 매매 금액, 네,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